예, 반갑습니다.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꿈분석 삼백네 번째 시간으로 그 꿈 해몽법 이 탄, 그 공장에 불나는 꿈에 대해서 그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앞서는 굴뚝을 이야기했는데요. 그 굴뚝이라는 것은 불을 그 지피는 데 있어서 어, 가스를 배출함으로 해서 아궁이에 아주 산소가 원활하게 들어가기 때문에, 그러니까 받아들인 그 출입과 어, 출입과 수입, 수입과 수출 기능도 그 굴뚝 역할이라고 볼 수가 있죠. 왜 그러냐면 우리는 뭐 받아들이는 것은 수입이고 밖으로 밀어내는 것은 수출이라고 봤을 때, 이것이 어떻게 보면은 찌꺼기라고만 생각하지 말고 원료를 가지고 하는 것은 수입을 해와서 다시 이것을 가공을 해서 부가가치를 높이면서 무슨 선진국이라든지 안 그러면 후진국이라도 이것은 일 차, 이 차고 아주 그 정밀한 서비스업 같은 경우는 선진국으로 파는 것이 바로 아궁이와 굴뚝의 역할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번 시간에는 공장에서 불이 나는 경우를 이야기하겠습니다. 불이라는 것은 훨훨 난다는 것은 우리가 보면은 산업이 아주 그 크게 번창하는 할 때 불이 아주 훨훨 타고 있죠. 그래서 우리가 사업을 할 때 맑은 물이 아주 그 샘 솟는 것이나 공장에서 불이 크게 나는 것은 아주 재운이 왕성하게 일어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서 이 불꽃이 뭐 이렇게 붙는 정도가 아니고 훨훨 타고 뭐 이 공장, 저 공장, 뭐 옆에 공장까지 태울 정도면 아주 그 기운이 왕성하다고 볼 수가 있죠. 근데 여기서 불꽃, 어, 꿈에, 불꿈에서 하나 주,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. 어, 주의할 것은 뭐냐면은 그 얼마 전에 이야기인데 그 불꽃이 굉장히 훨훨 집 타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자기 어떤 그 그쪽에 자기 집이 불타고 있는데 마당에서 이렇게 그 서가 있는데 지축이 막 흔들리고 불꽃이 막 날아다니고 하는 것을 꿈을 꾸었답니다. 그래서 제가 그 해몽하기를 불은 좋은데 날아다니는 것까지도 만약에 뭐 어느 정도 괜찮다고 볼 때 땅이 지축이 흔들린다는 것은 조금 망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이거는 급히 보험을 드려야 된다든지 이것을 방어를 하라고 하니까 말을 듣지 않았어요. 그런데 얼마 뒤에 정말 불과 한 일주일 뒤엔가 그 집에서 굴뚝 속에서 이 불꽃이 튀어나와 가지고 완전히 잔디를 태우면서 자기 집을 완전히 소각시킨 경우가 있었고, 그 집에서는 현금 같은 거는 그, 그 무치 같은 것이 굉장히 그 집에 많이 있었답니다. 그래서 그것을 완전히, 완전히 다 태워버렸죠. 다 태워버렸기 때문에 그 내가 꿈 분석사의 말을 듣지 않고 뭐 설마 불꽃이 나니까 살림이 이는 것이지 어떻게 손해를 보겠느냐 이렇게 생각한 겁니다.
그러나 지축이 막 흔들리고 하기 때문에 이것은 단순한 불꽃보다는 땅이 흔들리고 어, 불이 나고 또 그 다음에 불이 막 그 불꽃이 이리 날고 저리 나는 무슨 도깨비불 같이 보이는 거기 때문에 이것은 같은 불꽃, 불이라도 지축이 흔들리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. 그러나 이번 시간에는 공장에 불이 나는 것은 그 공장을 그 어떤 뭐 누가 인계를 했는데 공장에 불이 나는 꿈을 꿨다. 굉장히 성업을 하겠죠. 이제는 뭐 무슨 뭐 공장의 제품들이 날개도 친 듯이 팔리는 그런 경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어떤 빌딩에 불이 나는 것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